멧돼지 한 마리가 도심 상가 앞에 나타났습니다.
오.
잠시 후 가게에서 키우던 진돗개가 멧돼지와 뒤엉켜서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용감합니다, 진돗개.
진돗개는 목줄이 매여 있는 상황, 하지만 물러서지 않고 맞섭니다.
와, 용맹합니다.
진돗개와 멧돼지가 격렬한 싸움을 벌이는 동안 기회를 엿보던 경찰이 권총을 빼는, 빼어듭니다. 싸움이 진정된 틈을 타 멧돼지 속, 쪽으로 총을 쏘는데요. 멧돼지는 실탄 세 발을 맞고서야 쓰러졌습니다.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큰 도로가 쪽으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쭉 움직였다가 이제 이쪽 풀숲을 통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그거를 계속 저희가 따라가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개가 짖으니까 이 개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개랑 싸움이 붙은 거예요. 그, 그 싸움하고 있는 동안에 이제 저랑 같이 출동한 경찰관 한 분이 그때 이제 여기서 사살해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조준을 하고 사격, 사격을 하시고 저는 저쪽에 좀 도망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저도 이제 안전핀 풀고 이 사격해갖고 예, 이제 사살을 했습니다.
당시 멧돼지가 출몰한 곳은 아파트와 주택이 밀집한 동두천 시내 한복판.
저기 저쪽에 있었거든요.
멧돼지가 발견된 곳은 아파트 인근의 공터, 밤사이 인근 산에서 내려왔다가 소동을 일으킨 겁니다.
음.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쫓겨 주택가를 돌아다니던 멧돼지는 한 가게 앞에 있는 진돗개와 마주쳤고 공격을 시작한 겁니다.
음.
다시 멧돼지에 맞서서 싸웠던 이 진돗개는 자신보다 몇백 큰 멧돼지를 피하지 않고
손, 정순아, 손, 정순이 손.
아, 용맹해, 용맹.
싸우다가 다리에 상처까지 입었다고 하는데요.
오.
뭐 아주 용맹하게 잘 싸웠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순둥이인지 알았는데 대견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그랬죠.
아유, 근데 진돗개인데 피가 있지.
그런데 흔히 보던 진돗개와 뭔가 다른 것 같지 않으신가요?
예, 예.
그래, 하얀 아니야?
네.
백호가 아니야?
진돗개 호구.
호구, 즉 호랑이 진돗개로 불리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 그래요? 와.
바로 몸에 난 호랑이 무늬 때문입니다.
오, 그러네.
아.
단지 그 털 색깔, 털 색깔이 이제 호랑이를 닮았죠. 얼룩얼룩 해가지고.
진돗개는 털의 색깔에 따라 네 종류로 나뉘는데요. 그중 호구가 가장 용맹하다고 합니다.
어허.
진돗개는 원래 그 본능적으로 수렵을 할 수 있는 그런 본능적으로 그걸 갖추고 있거든요. 때문에 이런 다른 타견종들하고 달라서 이런 어떤 짐승을 보면은 도망가고 꼬리를 내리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공격을 해요. 그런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진돗개라는 것은.
자칫하면 피해가 커질 수도 있었던 상황, 이날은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멧돼지들이 계절을 가리지 않고 도심까지 내려오는 일이 빈번해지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 맞아요. 아파트 주차장까지 왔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예.
하나, 둘.
멧돼지가 먹을 수 있는 실제 그 식량이 될 만한 식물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산으로 먹거리를 들고 들어가서 버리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게 냄새를 만들고 그게 유인효과로 상류에 그 높은 곳에 살던 멧돼지를 낮, 낮은 곳으로 끌어내리게 하는 유인효과를 발생하게 됩니다.
음. 무리에서 이탈해 도심에 출몰하는 멧돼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고 안전하게 돌려보낼 수 있도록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